여기는 내가 태어난 대한민국이다. 엄마를 찾으러 태평양을 건너왔다. 여기가 내가 엄마를 잃어버린 곳이란다. 여기서 기다리면 언젠가 엄마가 나를 찾으러 오겠지. 엄마, 보고 싶어요.
'Cause my heart is damaged, damaged. I thought that I should let you know that my heart is damaged, so damaged. But see, my God is so wonderful. Only He can fix it.
아, 진짜 짜증나.
아이고, 우리 딸. 짜증을 내도 이쁘네? 오늘도 화이팅!
Really good feeling all day long. Your love is a one in a million. Until I met my God and turned the table around. 어렸을 때부터 우리 지금 가난했었고 남들 다는 외식 몇 번 한 적이 없고 yeah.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후회하고 하지만 다시 웃고.
예?
이거요. 고마워요. I'm so caught up, got me feeling it. I'm losing control. My God's got a hold on me, yeah. Oh, yeah.
어? 맞네. 아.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었고 남들 다 외식 몇 번 한 적이 없고 일터 나가신 어머니 집에 없으면 언제나 혼자서 끓여 먹었던 라면. 그러다 라면이 너무 지겨웠어. 맛있는 것 좀 먹자고 들었었어. 그러자 어머님은 마지못해 꺼내신 숨겨두신 비상금으로 시켜주신 짜장면 하나에 너무나 행복했었어. 하지만 어머님은 드시지 않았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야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후회하고 눈물도 흘리고 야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너무나 아프고 하지만 다시 웃고. Thank you.
미안해요.
고맙습니다.
눈빛만 보아도
감사합니다. 초코파이.
알아. 그냥 바라보면 마음속에 있다는 걸.